자, 어, 문제 하나를 갖고 왔지. 음, 이번 문제는 뭐야? 그 올해 이십오 년도 일 학기 중간고사 어디 중학교? 새봄중학교 이 학년에서 나왔던 문제. 어, 새봄중에서도 못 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던 시험지였지. 음. 근데 그 가운데 역시 가장 어려운 문제 하나를 픽해서 갖고 와봤어. 음. 어, 문제를 요약하자면 이런 거야. 어, 이 부등식 안에 x라는 문자 말고 a랑 b라는 문자가 보이지, 그치? 얘네들은 뭐냐면 서로 다른 두 자연수래. 음, 그냥 숫자인데 문자로 가려놓은 것 뿐이지. 자, 그래서 이 x에 관한 일 차 부등식의 해를 어, 어떻게 정의해주고 있냐면 이 그림이래. 뭐야? 어떻다는 거야, 해가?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거지. 음. 이 x에 관한 일 차 부등식의 해를 얻으면 이 그림이래. 즉 다시 얘기해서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대. 자, 그러도록 하는 b의 최대값은 어떻게 되나요? 이렇게 묻고 있는 문제네. 음. 자, 일단 출발을 당연히 뭐부터 해야 되는 거야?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부터 출발이지. 음. 자, 근데 어, 우리는 언제나 심적으로 이런 분수꼴을 싫어한다고. 그래서 식 전체에 뭘 곱한다고? a, b를 곱하면 자연스럽겠지. 어, 식 전체에다가 a, b를 곱하면서 출발해보자. 자, 근데 우리 a, b가 문자인데 어, 두 자연수니까 a도 b도 얘 무조건 양수니까 부등호 방향 걱정할 것 없이 그대로 출발하자고. 자, 그러면 식을 정리해보면 이제 a, b를 모든 항에 곱하면서 정리하자는 거야. 그러면 식이 정리되기를 이렇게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. 음. 별거 안 했다고 그냥 식 전체에다가 a, b를 곱했다고. 어. 자, 그대로 전개를 해보면 bx 마이너스 삼 비 마이너스 ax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십이보다 작거나 같아요. 음. 자, 당연히 이때 뭘 해야 된다고? x항만 좌변에 남겨놓고 나머진 우변으로. 자, 그러면 천천히 할게, 천천히. 어허, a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십이. 음. 자, 앞서서 다산 문제 풀 때도 설명했던 거니까 어, 그 원리에 대한 설명은 너무 디테일하게 들어가지 않을게. 다산중 문제풀이에서 거의 같은 유형의 문제를 풀었지 이미. 음. 자, 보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지. x로 묶어 b 마이너스 a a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십이. 어. 자, 그럼 이제 양변을 너로 나눠줄 거라고. 어. 나누기 b 마이너스 a. 자, 지금 하고 있는 풀이가 어색한 친구들은 반드시 다산중 문제풀이를 먼저, 다산중 십팔 번 문제풀이를 먼저 보고 넘어오면 자연스럽다 이거지. 음. 자, 너로 나눠주면 좌변은 x만 남을 거고 우변은 b 마이너스 a분의 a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십이. 자, 내가 뭘 특정 안 하고 있다고? 이 부등호 방향 특정 안 하고 있지. 내가 너의 부호를 아직 모르겠어서 그래. 모르겠어서. 근데 너의 부호를 알 수 있게 해주는 조건이 어디 있다고? 앞에 있었다고. 아, 너라는 이 부등식의 해를 정리해보면 뭐랑 같다 해야 된다는 거야? 이거랑 같다라는 게 문제 조건인 거잖아. 어. 그러니까 아, 부등호 방향이 어때? 이게 그대로 내려오면 해가 이런 꼴이 될 수 있어 없어? 그대로 내려오면 없는 거지. 이게 이렇게 적히면 x가 뭐보다 작거나 같다? 안 되잖아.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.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. 아, 그렇다는 얘기는 즉슨 너의 부호가 뭐였단 얘기인 거야. 너의 부호가 음수였단 얘기로구나. 아, 요렇게 하나를 얻었네. 음. 자, 그렇고 난 다음에, 그러고 난 다음에, 자, 이제 다시 얻을 게 더 있잖아. 자, 이 우변끼리 같아야 진정 두 해가 서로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. 그러니까 아, 이 우변끼리 같아요 라는 조건을 마저 정리해보면, 자, b 마이너스 a분의 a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십이가 삼이랑 같아요. 음. 양변에 b 마이너스 a를 곱해서 식을 정리해보면 a 플러스 삼 비 마이너스 십이는 삼 비 마이너스 삼 에이. 어? 적고 보니까 여기 b는 날라가고 없어지네. 그러면 넘어오고 넘어가니까 사 에이가 십이여서 a가 삼이라는 걸 얻어버렸네. 음. a가 삼이야. 음. 자, 그러면 우리 지금 문제가 묻고 있는 게 이 b의 최대값을 묻고 있다 보니까 음? b에 관한 어떤 범위 조건, 부등식 조건이 얻어지는 게 있나? 자, 지금 보면 a가 삼이라는 이 조건과 이 일 번 조건을 한번 같이 봐봐. 음. 어허, 자, 일 번식을 다시 한번 적어보면, 그대로 적어보면 b 마이너스 a가 영보다 작다라는 거였거든. 근데 a가 삼이라며? 그러면 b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다는 얘기고 b가 삼보다 작구나. 문제 조건을 만족하려면 b가 삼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거야. 그러니 b의 최대값이라는 건 몇이 된 거야? 이가 된 거지. 음흠.